어제, 어제 우리가 뭐 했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어제 기숙사, 양쪽 기숙사 시간 정해가지고 불시점검을 했거든. 불시점검을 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요. 어, 두 분 신부는 진행을 해서는 안 돼.
네.
혹시 감 잡으셨어요?
저는 그냥 그 전부터 네, 조금 조금씩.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니
근데 왜 얘기를 안 해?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죠. 아니, 저 대화는 저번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일월날 제가 왔잖아요.
어, 응,
근데 처음 한 이틀 동안은 그래서 서로 이제 저도 피곤하고 얘도 이제 참 못 잤다고 피곤하고 데이트를 해보는데 전에 그 그게 아니에요.
응,
서로 이제 벽이 있다고 느, 느껴질까? 그것도 있었고 옛날에는 눈을 보면 서로 웃고 했는데 제가 몇 번을 봤는데도 그 눈을 그 안 보고 하더라고 잘.
음, 그래?
예, 예, 잘.
눈을 안 마주쳐? 그런 게 좀 진작에 얘기를 해주지 않고.
저도 이제 데이트 하다가 지금 알, 이제 알, 네.
어, 데이트 과정 중에 알게 된 거예요? 벌써 우리가 몇 달 됐잖아.
그러니까 제가 그때 카톡 한번 보냈잖아요. 그때 가서 이제 그 전까지 괜찮았어요.
응,
그 전까지 괜찮고 이제 대표님 전화 오시고 나서 그래 이제 한 번 더 베트남 들려도 되겠구나 해서 이제 내 눈으로 한번 확인해봐야지 뭐 카톡으로 이제 연락하는 것보다.
응, 응.
그래서 이제 저도 느껴보니까 어? 틀리네. 네.
아, 오 번, 오 번에 이제 완전히 와닿은 거예요?
네.
아, 이 사람이 나하고 거리를 두고 있다는 걸 완전히 느끼신 거예요?
네. 네. 네.
어, 지금 어제, 어제 우리가 그 불시 점검을 하게 되는 계기가 신부들 간에도, 어, 한국에서 지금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 한국에 그 사후관리팀 있잖아요. 사후관리팀 면담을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얘기들을 갖다가 전부 다 여기다 넣어놓은 거거든.
네.
넣었는데, 어, 이대로 묵과할 수는 없어가지고 날 잡아가지고 어제 양쪽 기숙사를 다 기습적으로 친 거예요. 쳤는데, 어, 어저녁에 바로 한 명 나갔고, 어, 내보냈고, 신부는, 어, 신랑하고도 이제 신부 먼저 내보내고 나가지고 신랑이 신부 면담하면서 신랑한테 바로 얘기를 해주려고 했더니 통화가 안 돼가 선조치 후보가 한다고 이제 잘라내버렸고, 그러고 나서 어, 신랑이 나중에 전화 왔길래 상황을 얘기를 해줬어요. 얘기를 해줬고, 어, 새로 합시다라고 했고, 어, 그거는 이제 새로 하기로 했고, 어, 씨하고 또 마찬가지.
네.
지금 가장 큰 원인 제공한 거는 신부야. 신부. 근데, 어, 우리 신부도 그 내용을 알아요.
남친이 있다는 것도 알고 남친하고 같이 놀러 다니는 것도 알아요. 그리고 지도 같이 거기서 같이 놀았어요. 그 우리한테는 그 시골 내려간다 해놓고 시골 안 가고 빠져가지고 놀았던 게 어제 다 들킨 거예요.
근데 거기
그래서 내가 사실 내가 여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를
제 느낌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한,
말씀해 드린다는 건 좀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아니, 저 한이 만날 때부터 뭐가 이- 있었어.
어.
저는 느꼈어.
그리고 그걸 알면서도 유지 신부는 눈 감고 같이 노는 거예요.
아,
심지어는 얘가 모텔도 갔다 왔어요. 모텔도.
비, 비가요?
어. 모텔도 갔다 왔고 그 내용을 다 알면서도 우리한테 얘기를 안 했던 거고. 그 다른 거는 내가 좀 보여드리긴 뭐하고, 어, 아무리 당사자지만, 당사자지만, 이게 이 나라의 지금 현재 호텔 시설이에요. 요즘 비싼 호텔들, 괜찮은 호텔들, 또는 그 한국처럼 무인텔 같은 거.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신부를 같이 내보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친구의, 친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은 친구를 설득을 해가지고 그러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같이 동조를 하면서 같이 놀러 다녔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문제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들어오는 거를, 들어오는 거를 전혀 반가워하질 않아요. 두 사람 다.
음.
두 사람 다. 이게 뭐냐면은 두 사람 다예요. 이게 지금 하얀 바탕이 와이프고, 어, 둘이 이제 주고받는 걸 하고 하고 그 둘이 두 신부가 이제 주고받는 내용들이에요. 그 두 사람 여기 놀러 들어온다고 어, 힐책하고 비난하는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여기 온다고요?
어. 그리고 여기 그 이 까만 바탕의 거는 지 남친하고 현재의 남친하고 주고받는 내용들이에요. 아주 다정스러워요.
너와는 남친은 없지만 같이 동조해서 놀고 제가 들어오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제가 들어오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 오는 걸.
들어오는 거 안 좋아해요.
그 이게 뭐냐면은 둘이 전염이 되는 거예요. 없으면은 신부하고 둘이 어울려가 더 재밌게 놀 수 있는데, 두 분이 들어오면 두 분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기분 맞춰주느라고 또 따라다녀야 되고 저 자기들도 힘들 거 아니야. 왜? 좋아하지도 않는 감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내가 신부 이 삼자 대면을 시키려다가 신부들은 어차피 이거 빼, 빼도 박도 못해요. 이 내용들이 어제 다 잡혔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데
그래서 친구 만나러 가고 누구 만난다고 하면 그 연락이 좀 안 되고 하더라고요. 다섯 시간. 그래서 남편 잊어버리지 말라고 노는 건 좋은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섯 시간씩 연락 안 되면 빨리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지. 그게 한, 한두 번이 아니었을 거 아니야.
전 세네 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두 분이 오번에 그 장시간 얘기 놀러 와가지고 어 내가 초장에 이거 잡지를 못해가지고 미안하긴 한데,
그러니까 노, 음.
아, 아닙니다. 네.
그러면 그때 비, 뭐 사촌 언니 결혼식 한다고 간, 갔던 게 결혼식이 아니라 딴 데를 가- 놀러 갔던 거예요?
결혼식 간 건 맞아요. 결혼식 간 거는 맞는데 결혼식만 잠시 보고는 센 거지.
아, 그, 그 다음에, 아,
센 거지.
아,
그 이게 어제 전수 검사를 하면서 어제 문제 있는 신부들 몇 명이 잡혔어요. 잡혔고 그 신부들 중에 어, 두 분 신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어, 삼자 대면 굳이 서로 삼자 대면 해가지고 얼굴 붉힐 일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따로 면담을 하려고 그래요. 따로 면담, 따로 면담을 할 거고, 일단 두 분을 호출한 이유는 뭐냐면은 두 분한테 먼저 지금 현재까지 진행됐던 상황들, 그리고 현재 이 신부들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왜 이 결혼이 진행이 되면 안 되는지, 다시 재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 당위성을 설명드리려고 제가 먼저 뵙자고 한 거예요.
네.
그 어제 할 수도 있었는데 어제 양이 많아요. 어제 그 신부들 숫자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정리하느라고 정리하느라고 오늘 면담 하자고 한 거예요. 왜냐면 어제 정리가 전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누구 게 누구 건지 모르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야 누구 거란 걸 알지.
네.
그래서 어, 오늘 면담을 하자고 한 거고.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시 해- 해야죠. 저는 이번에 하면서 이제 느낌을 이제 보려고 떠봤는데 한국 가는 목적성이 더 짙더라고요. 한번 얘기해보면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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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게 둘 다 그냥 한국을 가기 위한 목적이에요. 두 분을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아, 저 이제 어차피 내일까지 노니까 내일까지 그냥 마무리 잘 하고 제가 나이가 더 많으니까 그냥 좋게 마무리하고 끝내려고 했- 했었죠.
그러면 뭐 좋게 마무리할 것도 없고 오늘 제가 바로 내보내버릴 거예요.
네, 네,
뭐 아니다 말로 시간 자꾸 내가 좋아하지도 않고 자꾸 뭐 얼굴 볼 일이 뭐 있어.
네,
그죠? 그래서 어, 나는 나 두 분한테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 이게 뭔 소리냐면은 두 분은 지금까지 드렸는 비용, 경제적인 부담, 그 다음 시간적인 부담, 그 다음에 내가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저 사람을 사랑했던 데 대한 배신감, 이런 게 클 거예요.
네.
크겠지만은 이게 만약에 말이에요. 이 회사에서 모르고 넘어갔고 이 신부들 그냥 한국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끔찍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축하합니다.
그래서 나는 결과론적인 얘기지만은 이 결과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느냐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다른 결과는 하늘과 땅이라고 봐요. 그 차이는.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절대 오늘 이 일 가지고 낙담하지도 말고 낙담할 필요도 없고, 아, 오히려 더 좋은 사람, 더 나은 결혼 생활을 위해서 아, 오늘 이런 일이 있었구나 나 이렇게 얘기해 줬으면 참 고맙겠어요.
네,
어.
네.
절대 처지지 마시고.
네. 충격, 충격을 받긴 했지만,
처지, 처지면 안 돼. 그 봐봐, 그래도 어, 회사에서 먼저 이렇게 찾아내가 끄, 꺼내주니까 얼마나 좋아.
이 이유를 알겠네요. 왜,
맞아요. 예.
네.
나 몰라라고 그냥 내보내보면 뭐 할 거야.
그냥 제 생일도 잊어먹고 해가지고, 이제 생일을 잊어먹을 수도 있나 하는 생각을 <laughs> 바보같이 하긴 했었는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자기 교제 막 시작하는데 생일을 어떻게 잊어먹어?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
그거는 무관심이에요. 관심이 없다는 거지. 오번, 오번에 우리 집사람도 내 생일 잊어버리고 넘어갔는데, 그건 바빠서 그런 거고. 그거는 바빠서 그런 거고. 에, 어쨌든 간에 두 분이 낙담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 남은 시간 두 분이서 그냥 바람을 좀 쐈으면 싶어요.
네,
이 두 신부는 내가 맨날 바로 쫓아낼게.
네,
어, 그렇게 할게. 지금 만날 필요도 없고, 그렇게 처리할게. 아시겠죠? 음, 뭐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요 재진행은 어, 같이 의논해서 날 잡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네.
어, 지금 재진행이 많이 밀려 있어요.
아, <laughs> 아,
어, 많이 밀려 있는데 그런 뭐 시간 문제가 아니잖아. 그죠? 어, 어쨌든 간에 그 국장님한테는 최대한 빨리 어, 잡아주라고 할 테니까 그렇게 합시다.
네. 음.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낙담하지 마시고
음, 네, 감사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하여.
네.
두 사람 왜, 왜 여기 불려왔는 줄 알아?
물어보는데 자기 잘못했다고. Thật lòng đi mà.
영아,
예.
너 웃음이 나오냐?
Giờ còn cười được nữa hả?
야, 이 상황에서 너 웃음이 나와?
Không hiểu sao em cười luôn, cười mỉa mai hay sao?
내 이 상황에서 웃음이 나오냐고. 아유, 진짜.
Mỏ hổn nha. Đọc lại lời văn cho nghe. Mỏ công nhận hỗn giả man gì.
너는 애인, 남자친구 있는 얘보다가 너는 더 나쁜 야.
Con mẹ nó chó đẻ thằng lồn đụ má nó già lồn thứ chó đẻ gì đâu. Má. Trời ơi, cái mỏ nó đâu có vừa à. Hử? Mỏ đâu?
이 미,
Hả?
이거 누가 쓴 글이야?
Hả? Trời ơi.
덩케 양단 꾸에마. 아?
Ghét cay ghét đắng lấy làm chi vậy? Mà thiệt á, chị là con gái Việt Nam, chị thấy em chị mắc cỡ theo luôn á. Ăn ở cho đàng hoàng tử tế, ăn ở.
이 글,
Trời ơi, nói chuyện với thằng bồ nói ngọt ngay luôn á. Ăn ở mấy đứa ăn ở kiểu gì đó thiệt chứ. Nói vậy xong thinh nữa. Đi chơi buồn đó nữa.
이씨,
Hỏi vì sao người ta đồn con gái Việt Nam không tốt là phải gì đó. Mắc cỡ không?
뭐, 늙은 X.
Ăn ở kiểu gì hai đứa?
이게 완전히 야.
Em nói nói thằng chó vậy em cũng là em cũng là con chó theo luôn á. Tại vì em nhận tiền của người ta em ăn mà. Ăn ở kiểu gì vậy?
진짜, 와, 아, 참네. 진짜 내 욕을 안 하려고 해도,
Muốn thiện cũng không được với mấy em luôn á. Hai đứa không vui tới mức độ mà ảnh ảnh không qua thăm mấy đứa thôi gì từ chối ngay từ đầu đi.
야,
Nói mà anh như cục cứt người ta tôi không thèm quen nữa. Chứ mắc cái gì mà nhận tiền người ta hàng tháng rồi ăn của người ta, rồi xong quay ra chửi người ta như vậy. Mấy em sống thua con chó nữa, chứ chửi người ta là con chó gì. Nói mà gung tay luôn á, mà nhục cái sợ luôn á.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 이 라.
Không thích thì đừng có đi, mắc gì đi rồi chửi người ta như vậy.
어?
Mà nhận tiền ăn của người ta quá thì mình là con chó.
너희들 하나 보고, 어? 앞으로 행복하게 살 꿈에 부풀어가지고 신랑들 여기 와가지고 일주일씩이나 같이 지금 보내고 있는데, 너는 이놈 하더라 뒤에서 남자친구나 만들어, 만들어놓고 놀러나 다니고, 어?
Mấy ảnh đâu có rảnh đâu mà dư tiền dư thời gian qua đây thăm mấy đứa, nhớ mới qua thăm.
니그 같이 즐기러 다니고, 이씨.
Không thích thì nói cả ngay từ đầu đi, mắc gì phải kéo thời gian ra, tốn tiền tốn thời gian của người ta. Gặp trai tuột quần phành háng ra cho người ta. Cái thằng mà sắp sửa lấy để làm chồng đây nè, đâu kêu bằng chồng đâu, kêu bằng thằng chó. Còn thằng mà để đi ngủ khách sạn chung á thì kêu bằng thằng chồng. Trong đầu có gì? Có não có tà hủ không chồng?
내가 여기 농담하자고 너 부른 것 같아? 어?
Mấy em tính bụng mấy tiền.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실실 쪼개고 이놈.
Đã nói từ đầu có bồ thôi đừng có đi. Thương hãy lấy, không thương đừng có lấy. Mắc gì đi, đi làm gì? Kiếm đường mà bỏ trốn cái gì? Còn em cũng vậy nữa, ly hôn một lần là cũng biết rồi. Sống sao cho nó nó, nó tốt đẹp. Muốn ly hôn lần nữa không? Sống kỳ miệng hai đứa sao hỗn quá vậy?
너는 <laughs> 나야 한 번 이혼까지 해놓고, 어? 그걸 받아주는 신랑이 고맙지도 않냐?
Chắc ly
신랑한테 안 미안해요? 얘, 얘들 한번 물어봐. 에머이,
không thấy có lỗi hả? Khi nhận tiền ta hàng tháng rồi nói người ta gì không thấy có lỗi phải không? Chuyện là chuyện đương nhiên phải không? Anh cho tiền thì đương nhiên phải không? Tôi chửi anh đó là chuyện đương nhiên phải không?
너 신랑한테 안 미안해?
Em thấy có lỗi chồng em không?
Nói nghe nè, thật sự là mấy em á chửi đòn thì mình không nói đi. Thật sự là chị cũng không làm vừa lòng mấy đứa, mấy đứa cũng không cần làm vừa lòng chị. Mấy đứa nói chị sao cũng được, không sao hết trơn. Nhưng mà đối với mấy anh á là cái người em chọn để em làm chồng mà, phải không? Em nhận tiền người ta hàng tháng mà sao em nói chị cục vậy?
남편이 주는 생활비를 가지고 너는 바람 피러 다녀? 어?
Lấy tiền trai này đi ngủ với trai kia, sướng không? Ngủ sướng không? Chắc sướng dữ lắm mới đi vậy đó. Hai đứa để lại gì đi, chị mới tin được, chứ đi về là về luôn chứ không có trả tiền lại cho mấy ảnh.